바로 호응을 부탁해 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네.
네, hi요.
하이요, 안녕하세요.
자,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팔팔 노래자랑 사 회! 오! 자, 칠월 이십오일 밤 열한 시 오십구 분에 시작해야 되는데 타요가 똥을 싸는 바람에 열두 시가 넘은 지금 사 분에 시작되는 팔팔 회 노래자랑 제사 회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일단 진행 방식은 다섯 명의 참가자가 두 곡씩 준비를 하고 일 라운드 끝나고 투표를 마치고 이 라운드 끝나고 투표를 마친 후에 그 투표 점수를 더해서 총 점수로 일 등, 이 등, 삼 등을 가리는 그런 아주 커다란 컨텐츠입니다. 근데 이제 진행자 참가자는 본인이 생각하는 일 등에게 십 점을 줄 수 있다고 했는데 이거에 대한 부분은 제가 좀 이따가 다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일단 일 등은 다음 회차에 생존하고 상금 오십만 원이고요. 이 등은 삼십만 원, 삼 등도 이십만 원이에요. 아쉽게도 사 등, 오 등은 탈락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일 회차 생존자, 이 회차 생존자 있어가지고 요번에 삼 회차 생존자 낭슬 자칭 마스코트 아이유 마스코트 낭슬님과 수학은 나가야 소대장님이 이렇게 살아남으셔가지고 요번 회차에도 나오게 되셨고, 요번에 하모니카 장인 읍송이가 타요님과 거기만의 역김 금똥 왕왕님, 그리고 미국의 히든카드 김보나님 총 다섯 분이 요번에 참가하게 됩니다.
음. <clears throat>
우와! 자, 그리고 요번 회차에도 특별 심사위원이 계신데요. 바로바로 루미니님이세요. 루미니님은 트위치, 유튜브, 뭐 아프리카 등 많은 노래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신 음악 비제이시니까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네.
일단 이 투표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제대로 드리면 투표가 백 퍼센트잖아요. 제 방에서만 진행을 할 거거든요. 백 퍼센트면은 뭐 이십 퍼센트씩 나눠 가졌다 치면은 그게 이십 점이 되는 거예요. 일 라운드에서 이십 점. 그런 식으로 되는데 이제 진행자, 저와 참가자 총 다섯 분, 그리고 특별 심사위원분이 십 점씩, 십 점이라는 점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점수를 이제 자기가 원하는 참가자한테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시청자 투표로 이십 점을 받았어. 근데 다른 분이 나한테 한 십 점씩 두 분이 주셔서 이십 점을 받았어. 그럼 일 라운드 총 제 점수는 사십 점이 된 거죠. 어떤 뜻인지 다 알겠나요, 여러분? 한 분한테만 줄 수 있어요, 점수를.
네.
한 분한테만 줄 수 있고 자기한테 줄 수는 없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은 컨텐츠를 시작하기 전에 바로 브이오디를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세 번째 순서인 금똥 왕왕.
좀 켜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금똥왁왁 씨 첫 번째로 부를 노래가 어떤 거죠?
아, 아니, 팝송인데 괜찮나요?
아, 그럼요. 당연하죠.
아, 네. 그, Falling Slowly 하려고요.
Falling Slowly.
네.
아, 이 띵곡. 이것을 선택한 이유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그, 그, 처음에 이제 제 여자친구죠. 그, 뭐야. 담비한테 불러준 노래가 이거라서.
아, 참 사연이 깊은 노래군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준비되시면 그 풀 캠으로 이렇게 가사 보이게끔 해서 같이 이렇게 준비되시면 바로 불러주시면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 don't know you, but I want you all the more for that. Words fall through me, always fool me, and I can't react. And games that never amount to more than they're meant will play themselves out. Take this sinking boat and put it on. We still got time. Raise your full voice. You have a choice. You made it now. Falling slowly, I stand know me, and I can't go back. And moves that take me and erase me, and I paint it black. You have suffered enough, and what in yourself is time that you won. Take this sinking boat and put We still got time. Raise your full voice. You had a choice. You made it now. Falling slowly, sing your melody. I sing along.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끝났습니다.
와, 금똥 왕왕님 너무 잘 들었어요. 완전히 마성의 미성을 가진 남자.
<laughs> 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 네, 제 방에서도 너무 반응 좋았고, 아, 감사합니다. 첫 곡 너무 좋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다음 금똥왁왁.
네, 여보세요.
네, 금똥왁왁 안녕하세요. 두 번째로 부르실 노래 어떤 거죠?
네. 아, 그 뭐냐. 블랙핑크의 불장난입니다.
불장난!
예.
이 노래를 또 선택한 이유는?
<laughs>
뭔가 또 이 뜻이 있나요?
예, 아. 그런 게 있습니다. 몰라도 됩니다. 그냥 갑시다.
아, 알겠습니다.
어이. <laughs> 예, 갑시다.
<laughs> 준비되시면 바로 해주세요.
예, 갑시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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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엄마 매일 내게 말했어. 언제나 남자 조심하라고. 사랑은 마치 불장난 같아서 다치니까. 에. 엄마 말이 꼭 맞을지도 몰라. 널 보면 내 맘이 뜨겁게 달아올라. 두려움보다 널 향한 끌림이 더 크니까. 에. 멈출 수 없는 이 떨림은 on and on and on. 내 전부를 너란 세상에 다 던지고 싶어. Look at me, look at me now. 이렇게 넌 나를 들고 있잖아. 끌 수 없어 우리 사랑은 불장난.
My love is on fire. Now burn baby burn 불장난. My love is on fire. So don't blame me boy 불장난. 넌 난 이미 멀리 와버렸는걸. 어느새 이 모든 게 장난이 아닌걸. 사랑이란 빨간 불씨 불어라 바람 더 커져가는 불길. 이게 약인지 독인지 우리 엄마도 몰라. 내 맘 도둑인데 왜 경찰도 몰라. 불붙은 내 심장에 더 부어라 너란 기름. Kiss me now this me 너와 난 miss him. 중독을 넘어서 네 사랑은 crack. 내 심장의 색깔은 black. 멈출 수 없는 이 떨림은 on and on and on. 내 전부를 너란 불길 속으로 던지고 싶어. Look at me, look at me now. 이렇게 난 날아들고 있잖아. 끌 수 없어 우리 사랑은 불장난. Wow. My love is on fire. Ooh. Now burn baby burn 불장난. <coughs> My love is on fire. 걷잡을 수가 없는 걸. 너무나 빨리 퍼져가는 이 불길. 이런 날 멈추지 마. 이 사랑이 오늘 밤을 태워버리게. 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아, 금똥왁왁 씨, 이거 혹시 여자 키로 부르신 건가요?
아, 금똥왁왁 씨, 이거 혹시 여자
아, 이거요? 어, 잠시만요.
네네네.
키로 부르신 건가요?
아, 아, 예, 남자 키입니다. <clears throat> 아, 이거요?
아, 이거 굉장히 네, 네 명이서 부르는 노래인데
네네네.
어, 잠시만요.
혼자서 엄청나게 잘 소화를 해주셨어요.
아, 아, 예, 남자 키입니다.
너무 잘 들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아, 맞.
네.
여러분, 그렇다면 대망의, 대망의 이 라운드 투표 결과를 십 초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빵빵빵빵. 빠바빠빠빵.
다 같이 카운트다운. 십,
빠빰빰빰빰.
구,
빠빠빰빰. 어, 뭐.
팔, 칠,
유.
야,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미친년 천에 저 개새끼.
진화 중. 날씬몬으로 진화. 아니, 아니, 날씬몬, 날씬몬.
뚱뚱몬으로 진화 중이야? 돼지몬.
어우, 날씬몬.
일 투표 마감하겠습니다, 여러분.
돼지몬.
바로 마감하겠습니다.
돼지몬.
자, 이런 투표 결과 또
뚱뚱왁왁.
어?
바로 제가 여기에 적음으로써 최종 합계는 살짝 가리고 발표해드리겠습니다.
뚱뚱왁왁. 금똥 뚱뚱.
상사가 삼십칠 점 구 퍼센트, 총
뚱뚱.
금똥?
금똥.
천구백사십일 명 투표해주셨고요.
금뚱.
타요가 이십일 점 오 퍼센트, 금똥 왁왁님의 불장난이 이십 점 구 퍼센트,
금뚱왁왁.
응.
소대장씨가 십삼 점 삼 퍼센트, 양승씨가 육 점 삼 퍼센트입니다. 요렇게 해서
음.
요렇게 해서
뭐야, 일 등 누구야?
요렇게 해서
나 일 등이야?
총합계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와, 일 등이다.
와!
예.
<laughs>
최종 합계는
와!
와우.
금똥 왁왁씨가 백삼 점 칠 점으로 일 등을!
와! 금똥왁왁.
잠시만, 이거 가리네. 그리고 김보라씨가 팔십육 점 팔 점으로 이 등을!
잠깐만, 나 뭐 할지 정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와! 그리고 타요씨가 육십구 점 오 점으로
오, 다양 잘한다!
<laughs>
거머쥐었습니다.
아, 졸라 웃겨.
와우.
<laughs>
여러분 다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뭐야, 카리꿈이야?
일 등 금똥 왁왁씨, 이 등 김보라씨, 삼 등 타요씨는
카리금이야? 아니. 아, 아이고.
와! 매니저들이야.
생존해서 다음 회차에도 바로 나올 수 있거든요.
아이고. 아, 나가셨네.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또 많은 준비와 좋은
나가셨어, 일단.
감사합니다.
무대
아닐걸? 아.
오케이. 아, 나, 나갔어, 나갔어.
기대하겠습니다.
매니저가 안 되나 보다.
마지막으로 일 등 하신 금똥 왁왁씨께 금똥
아, 내 거 좀 문제가 있어. 내 컴퓨터가.
맞아?
왁왁씨의 인터뷰 한번. 금똥 왁왁씨
인터뷰 안 돼, 인터뷰 안 돼.
잠깐만, 나, 나 인터뷰 안, 나봐.
마이크 좀 켜주세요.
나봐. 여보세요?
금똥 왕왁씨 일 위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다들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일 위를 하셨어요.
네.
어, 어떤 기분이시죠, 지금?
아, 너무 너무 좋아해요. 지금, 아, 그리고 비제이분들도 다 투표 두 번째, 전, 저도 기대를 안 했는데, <laughs> 이거, 이걸로 다 투표를 몰아주셔가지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다음 회차도 지금 조금 쉬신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지금 쉬는 기간이신가요?
아, 네. 지금 휴가 중이에요. 지금 담비랑 같이, 덕배랑 같이 휴가 중인데, <laughs> 아, 같이 휴가 중인데, 지금, 음, 그거 하려고 빨리 뛰어왔죠. 예.
아, 네. 그 휴가 중임에도 불구하고 컨텐츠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일 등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네.
마지막으로 여자친구분께 하고 싶은 말 있다면 한마디 해주시죠.
덕배 차이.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튼 너무 네, 축하드립니다.
네네. 아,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여러분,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소리가 조금 아쉽더라도 이렇게 팔팔 컨텐츠 마무리됐고요.
안 해도 되나 보네.
앵콜 안 해도 되지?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준비해주시고 다들 준비도 열심히 해주시고 노래도 열심히 불러주시고 요렇게 제 컨텐츠 늦은 시간에 참여해주셔서 앵콜?
깔깔깔깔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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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탁해볼까? 탈락자 인터뷰는 원래 없는데. 금똥왁왁씨 혹시 앵콜 되시나요?
음. 네, 여보세요?
대, 이거, 네네.
네, 앵콜 해야 되나요, 지금?
아, 이거 해주시면 좋은데 원래는 다음 회차에 이제 어차피 나오니까 어, 이거 금똥왁왁 마음인데 혹시 준비된 곡 있나요?
네. 아, 준비된 곡이요?
네네.
어떤 거 하지? 아,
그냥 뭐 방송하면서
씻으러 가.
아, 시스루?
깔딱깔딱.
시스루 해도 되나요?
아, 그럼요. 그럼 준비되시면 앵콜 노래 부탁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네, 일 절만 해도 되나요, 혹시? 어. <laughs> 예, 그냥 해야겠다. 잠시만요. <clears throat> 아, 아이고, 롤게 팬가입 감사합니다. 이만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laughs>
<clears throat> 나이다. 고맙습니다. 아, 오케이. 일 절, 일 절? 일 절만 일 절만 해도 되는 건가? 음. <clears throat> 아, 이게 안 되는구나. 오케이.
나 직관할까 나갈까?
음, 직관해.
그래?
해도 돼. <clears throat> 일 절 매너 확인.
안 돼. 숨을 못 참을 것 같아.
아, 잠깐만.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아, 아. 파티 타임. 아는 사람 없는 지루해. 앉아있기만. Hey bartender, 뭘 마셔야 헤이 그래 그걸로 줘. Cause it's red my. <coughs> 잠깐만요. 또 아, 잠깐만요. 몇 년 전에 다운템포 아이스는 안 마셔. 아, 그냥 색깔이 마음에 들어.
골랐어. 그때 널 봤어. 빨간 스커트, 빨간 립스틱. That's the point. 넌 좋게 서서 떠들고 있는 멍청한 여자들과는 달라. I see through you. 넌 보일 듯 보이지 않아. 에 안타까운 맘에 쳐다만 봤네. I see through you, see through you, I see through you, see through you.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Thank you. 고맙습니다. 후. <clears throat>
맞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일 등 너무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원래는
고맙습니다.
제 콘텐츠를 위해서 많이 준비를 해주시고 무대도
인스타 사진 족보 걸렸다고요? 끝난 건가 이제?
인스타 사진 왜?
너무 즐겁고
아, 그거?
응.
그랬어가지고 진행자인 저도 너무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와, 야, 거기 진짜 짱이야. 내가 거기 따라갔거든? 와, 거기, 거기는 안과,
이렇게 해서 이만희.
와,
치과, 어? 피부과 다 하신대.
인스타, 인스타. <clears throat> 뭐야? 나 어딨어? 아니다. 아니 왜 인스타 사진 왜? 의? 나구만. 저 아니에요?
아니에요.
똑같구만. 의? 어떻게 하는 거야? 좌우 반전만 된 거예요, 저요.
달라. 달라. 다르다고. <laughs> 저분이 얼마나 많이, 어?
똑같잖아.
그 뭐야, 여기 얼마나 많이 줄여줬는지 알아? 살?
<laughs>
신이었어, 신.
똑같구만. 의? 봐봐. <laughs>
쳐다봐. 안 똑같은데? 이 각도. <laughs> 누구냐고, 조부가 그래. 누구?
챌린저 옷부터 불편하다고?
저거, 저거 레고님 거 입은 거잖아.
어, 어, 어. 맞는데 내 거야 그냥. 내 거라고 해. 똑같구만.
남의 옷을 자기 옷처럼. 안 똑같은데?
아이, 제대로 봐.
<laughs>
어? 똑같잖아. 응?
누구? <laughs> 어, 왜 이렇게 살쪘어? 여기, 여기? 여기 살 어떡해?
<clears throat> 아이고.
와, 사다리님.
<laughs> 그런 리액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기에게 소중한 살이 될 거예요.
아, 맛있게 먹을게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laughs> 먹는 거냐 우리.
<laughs> 리액션이 먹는 거니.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다리님. 음. 아, 여기서 세 개, 이거 세 개 중에서 뭐가 제일 나아? 뭐가 제일 잘 나왔어요? 이거 세 개 중에서 뭐가 제일 나아요? 이 번? 두 번? 이거 옆, 옆 모습? 일, 일 번, 이 번, 삼 번. 뭐가 제일 많, 나은 것 같아? 담비는?
다시 보여줘.
이거? 이거? 이거.
노잼이다. 싫어. 지금 이게 나.
<laughs> 일 번 아니면 이 번? 이거 아니면 이거? 아. 노잼. 이런 라브랄.
웃기, 웃기게 찍었어요.
사람 얼굴에 노잼. <clears throat> 네, 노래자랑 일 등 했습니다, 여러분들. 음, 좋아요. 뭐야. 일 등 했어요. 아, 나 일 등 할 줄 몰랐는데 절대.
금똥왁왁 못하는 게 없다고요? 천해. <laughs>
<laughs>
사심이냐? <laughs> 딱 돼.
앵콜이요? 앵콜 해줘? 또 불러줘? 면전 앞에서 불러볼게.
면죠.
바로 앞에서 불러줄게.
아니, 못하는 거 많은데 못하는 게 없다고 하잖아.
<clears throat> 음, 들어 노래. 아, 아. 불캠?
챌린저 못 가지. 인정.
응? 잠깐만. 아닌데. 어, 헷갈려.
채를 못 가.
아, 아.
왜요?
노래 불러줄게. 으이.
의?
으이.
의?
I don't know you, but I want you all the more for that. Words fall through me, always Fool me, and I can't react. 일로 와. And games that never amount to more than they're meant will play themselves out. Take the sinking boat and point it on. We still got time. Raise your full voice. You had a choice. You made it now. Falling slowly, eyes that know me, and I can't go back. 일로 와줄래?
아니.
And moves that take me and erase me, and I paint it black. And you have suffered enough, and what in yourselves is time that you want. Okay. Take the sinking boat and point it on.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 신세 지려요. 부끄러워 적 살짝
We've still got time. Raise your
나 그거 안 할 거예요. 나 그거 안 할.
You had a choice. You made it now. Falling slowly, sing your melody. I sing along. Ooh, ooh. 아니 타이밍 뭐야? 아니 타이밍 뭐야? <laughs> 아니 동아 형 뭐야?
용유겸님 별풍선 다섯 개
칸님
아.
감사합니다.
칸님도 아니, <laughs> 아니 뭐 잠깐만 타이밍 아주
버스기사 날라가.
음.
아니 타이밍 뭐야? 아 타이밍 진짜 구제다. <laughs> 아, <clears throat> 아 아니 뭐야 이거. 아 맞다 형 그 뭐야 그 그거 했어 저 나 그거 했어 노래 노래 대회 우승했어. 아, <laughs> 예.
<laughs>